하루하루 예뻐지는 몸과 마음 심리상담소 하예맘 14화 3부로 돌아왔습니다. 저희 3부에서는요. 일반인 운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슬럼프, 정체기, 운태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하려고 해요.
음.
요즘 저희가 꾸준한 운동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저는 주변에서 진짜 꾸준한 운동 너무 어렵다라는 얘기 많이 듣거든요.
맞아요.
네, 하연쌤 어떠세요?
저도 꾸준한 운동이 참 힘들어요. <laughs> 네.
네, 제가 진짜 놀랐던 게요.
네.
저희 1월 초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했잖아요.
네.
네, 하연쌤이 다이어트 일기를 3일 쓰고 못 쓰고
<laughs> 맞아요.
한 보름 쉬다가 또 이틀 쓰고 못 쓰고.
<laughs>
네, 이 꾸준한 게 정말 어렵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맞아요. 네.
왜 그러셨어요?
아, 저 꾸준한 게 어려워요. <laughs> 제가 모든 저희 방송을 듣는 사람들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깐요. 그래서 이 꾸준한 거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 저는 좀 그 꾸준한 걸 극복하는 마음을 좀 찾고 싶어서 의식적으로 하기 싫어도, 그래서 저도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한 2, 3일 밀리거든요.
네.
근데 밀리면은 다시 이렇게 그 멈췄던 부분부터 다시 복귀하면서 쓰려고 해요.
음.
그래서 사실은 밀리지만 그래도 나중에 기억해서 쓰려고 좀 이렇게 적어야 될 것도, 저희가 적는 것들이 운동 뭐 했다, 뭐 먹었다 이거거든요.
음.
네, 저는 꾸준히 하고 싶은 마음은 어떻게 생기는 건지를 좀 알아보고 싶어서 저도 꾸준히가 잘 안 되지만 2, 3일 밀리더라도 네, 좀 이렇게 그 밀린 것들을 다시 이어 붙인다는 마음으로 꾸준히 하려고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나중에 다시 이어 쓸 때 기억하려고 운동 뭐 했다, 뭐 먹었다라는 것들을 나중에 보고 상기시킬 수 있게 기록을 간단하게라도 남겨놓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이 꾸준한 것들이 많은 분들의 숙제인 만큼 왜 꾸준함이 어려운 걸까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하연쌤 뭔가 이렇게 한번 꾸준함이 멈춰지는 그런 계기가 언제 오는 것 같으세요?
저는 일단 마음에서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한번 '아 오늘 하지 말아야지. 오늘 힘드니까 하지 말아야지.' 뭐 운동 같은 경우도 '오늘 안 했으니까 내일 또 할까 말까 하다 에이 하지 말아야지.'
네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처음이 되게 무서운 것 같아요.
음.
꾸준히 할 때는 또 그 사이클을 타는데 어느 하루가 무너지면, 그러니까 사실 아침이 무너진 건데 하루가 무너지게 되고 하루가 무너진 건데 이틀째 날에 무너지긴 더 쉬운 것 같거든요.
네. 음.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아침이 왜 무너지는지를 좀 우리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하연쌤이 그 무너지는 입장을 대변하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때 느낌이 어떤지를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음. <laughs> 네. 그 무너진 게 원래는 편한 거예요. 편하고 약간 그 동기가 조금 그 뭐지 없어지는 것 같아요. 뭐라고 해야 되지? 바란다고 해야 되나? 그때만큼은. 그리고 그게 편한 느낌이 더 강한 거예요.
네네네.
하지 않았을 때. 그리고 내가 압박을 느끼지 않았으니까. 내가 뭐 운동을 하지 않아도 내 몸이 편하네. 뭐 음식을 지키지 않아도 맛있는 거 먹었어 하고 죄책감을 갖는 게 아니라 너무 그 즐거운 기분이 좋으니까 내일도 예, 이렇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네.
네.
많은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거기서 벗어나서 그래도 꾸준히 신기하게도 하고 있거든요.
네. 그게 저희가 말하는 동기에서 조금 많이 비롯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 열심히 해야지라는 결심은요.
네.
결심은 배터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전되면 무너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어제까지는 운동을 했는데 오늘은 운동 안 했다라고 했을 때 어제까지가 나의 결심 배터리가 방전되는 시점까지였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완전 방전됐으니까 다시 결심하기가 어려운 거죠.
에너지 고갈.
네.
네. 음.
근데 저는 그 결심 배터리의 용량이 커졌냐는 아니거든요.
음.
근데 그 결심이 꾸준히 이어지는 이유가 뭘까를 생각해 봤더니 저는 결심이라는 에너지를 안 써요.
음.
네. 그러니까는 저의 루틴이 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신랑 아침을 챙겨주고 운동복을 갈아입고 오빠를 내보내고 나서 가방을 챙기고, 내 가방을 챙길 때 운동 끝나고 갈아입을 옷이랑 속옷 그리고 물통을 챙기고, 그리고 나서 운동복을 입고 나가거든요.
음.
네, 그게 그냥 루틴이에요.
맞아요. 그 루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네, 근데 그 나갈 때 오늘은 나가기 싫어 이런 생각이 안 들고 그냥 짐에 가서 운동을 하는 내 모습을 상상하는 거예요.
이미지 트레이닝.
네, 근데 그거를 막 의식적으로 상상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가서 거기서 뭘 하겠지? 그러니까 운동 PT쌤 만나겠지? 혹은 PT가 없는 날은 뭐 가서 러닝을 타겠지? 그러니까 거기 이미 내 머리는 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친구들이랑 약속할 때도 아, 이 친구 만나기 싫어 이러면서 가지 않잖아요.
음.
가면 얘 만나겠지?
음.
만나서 뭐 먹겠지?
음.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운동 빼먹을까? 이런 생각이 아예 안 드는 것 같거든요.
음.
운동을 안 갈 때도 있죠. 근데 그런 날에도 저는 집에서 홈트를 하긴 하는데 그때도 그냥 운동복을 갈아입거든요, 집에서.
음. 음.
갈아입고서 내 훌라후프 돌리고 있겠지 그런 생각을 먼저 그냥 상상하는 거예요.
음. 상상.
어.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는 참는 거는 먹는 걸 참는 것도 배터리가 있어서 폭식하거든요.
음.
근데 저는 요즘 참지 않기 때문에 폭식을 하지 않거든요.
음.
네.
음. 네. 저는 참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저도 지금 예림쌤 얘기를 들으면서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네.
그 참는 데에 배터리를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절제하고.
네.
그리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먹을 거는 특히 식단에 관해서는. 네.
그래서 그 사이클에 올라타기만 하면, 그러니까 참지 않는 사이클에 올라타기만 하면 너무 쉬운 거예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지금 그 마법에 걸린 이틀 차예요.
네.
아, 어제가 이틀 차였어요.
음.
근데 어저께 아침 7시에 출근해가지고 강의가 9시에 시작돼서 저녁 6시에 끝났는데 어저께 진행한 강의는 게임 기반 강의였어가지고 쉬는 시간이 없어요.
음. 음.
그래서 내내 서 있고 내내 말하는 그런 강의였는데 끝나고 집에 와가지고 또 운동을 하고 잤거든요.
어. 음. 오.
근데 예전 같으면 그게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아마 오늘 방송하자는 약속을 못 지켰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근데 무념무상인 거예요.
<laughs> 되게 정말로 좋은 루틴이 생긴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 루틴도 제가 한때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루틴에 엄청 꽂혀 있었잖아요.
<laughs> 네.
루틴을 만들어야지. 루틴이 중요한 것 같아요. 막 이게 아니라 그냥 그 다음 단계에 내가 뭐를 하고 있겠지.
<laughs>
그 진짜 마치 친구 만나러 가는 것처럼.
음. 그 방법을 만들어 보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정체기를 걷고 계신 분들이.
네.
생각해보니까 저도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루틴이 만들어졌어요.
네.
네. 출근해서 일하고 그러면 시간 좀 나면 밥 먹기 전에 운동하고 그리고 밥 먹어야지.
네.
그게 처음엔 되게 힘들었었는데요. 안 하면 뭔가 제 몸이 좀 찝찝하더라고요.
네, 그죠.
네. 그렇고 어쩔 수 없이 못하는 상황이 오면 저도 집에 가서 그럼 조금이라도 움직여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냥 당연하게 만들면은 그게 루틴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걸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은요.
운동해야지, 살 빼야지, 내가 습관을 만들어야지 이런 결심을 하지 마시고 그냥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시간을 보고 뭐 5분 후에 친구랑 약속한 것처럼 내가 뭐를 입고 있겠다, 뭐 어떤 동작을 하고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그 동작을 해요. 힘들면은 그만해요. 네, 그것에 익숙해지면 네, 자동으로 꾸준히 할 수 있게 돼요.
네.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되게.
네, 네. 그리고 그러다 보면 목표가 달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목표를 세워놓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몸무게를 재가면서 그렇게 막 집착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냥 믿는 거예요. 내가 이거 하고 있어. 나는 단 한 번도 이거를 뭐 하는 노력을 멈춘 적이 없어. 설사 그게 폭식했더라도 폭식하지 않은 수많은 끼니가 그 앞단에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냥 루틴을 만드는 거.
운동선수들도 묵묵히 슬럼프를 극복했잖아요.
네.
네. 저희도 그냥 그렇게 하는 거야 하고 루틴이 만들어졌어. 그렇게 해보자. 그러니까 뭔가를 신경 쓰지 않는 거?
네, 네, 네. 그러니까 하연쌤도 참지 말고 버티지 마요.
<laughs> 네.
네.
저한테 줘야 되는 솔루션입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방송은 3화까지 진행했고요. 여러분께서 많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하연쌤 여기에 대해서 사연도 우리 받고 있어요.
네.
메일 주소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hayemoam@gmail.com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하예맘 gmail.com으로 보내주시면 저희 방송으로 또 인사드려서 소개해드리고 솔루션 같이 고민해볼게요.
네.
오늘도 몸과 마음이 편안한 하루.